첫 번째 문제.
네, 네.
다섯 글자로 된 나라 이름 세 나라를 먼저 맞히는 팀이 승리.
아, 첫째, 아르헨티나.
세 나라. 아르헨티나.
야, 잠깐만.
땡! 아하!
나 찾았다. 둘째.
둘째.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룩셈부르크.
삼, 이, 일, 땡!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방글라데시.
정답!
아이, 솔직히 이거 말을 했는데 잠깐 룩셈부르크.
좋았어, 좋았어. 예. 아, 예.
두 번째 지혜로움 대결은 발 그림 맞히기.
네. 발그림이요?
응, 발 그림 맞히기.
발그림?
우리 막이래국의 최고 백성을 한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백성? 어떤 백성?
최고 백성.
최고 백성.
최고의 화가 앞으로 나와.
요리사 아니죠?
아니야, 요리사 아니야.
셰프 아니죠?
아, 셰프 아니야.
웬
어, 왜 신발 안 신고 나왔어요?
우리 백성은 발로 그림을 그립니다.
왼발 좋은? 아, 진짜요?
아, 지금부터 우리 백성이 발로 그리는 그림을 보고
와우, 와우.
네.
그와 어울리는 속담을 맞히는 사람에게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속담 모르는데.
자, 그럼 지금부터 그리도록 하겠다.
시작하는 건가요? 예.
자,
피카소도 이렇게 그리기 힘든데. 이거.
오.
어.
뭔가 이렇게 딱 빛이 나.
오, 좋아, 같아요, 해.
뭔가 빛이 나.
해네.
해다.
어,
오, 완전 잘 그리신다.
과연 해일까?
해.
아닌가? 사람이 휘파람을 불고 있는데 해가 있어.
바람을.
저게 사람이야?
해가 있고 사람 얼굴에 바람을 불고.
어, 사람이야, 저 사람 얼굴. 돌고래야?
와, 근데 진짜 아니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하나?
우와, 물고기다. 비행기야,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새야 뭐 비행기야 뭐야?
지금 회의하지 말고.
아, 셋째, 셋째.
셋째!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정답!
야!
아니 어떻게 맞췄어?
그냥 밑에 무슨 그냥 새 같은 게 있고 해가 있고 사람이 말하는 게 있고 발을 그리시니까.
와, 진짜.
이거 바나나 아니야, 바나나?
뭐야 이게?
아, 이거네, 이거.
손이야? 손이야? 이렇게. 이거야?
와, 정말 대단한.
첫째!
첫째! 설마.
저 정말 저 천재인 것 같아요.
왜, 왜?
이거 뭔 줄 알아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정답! 와, 와, 대박이다 진짜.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엔 막이래쇼 무작정 여행단.
같이 봐요.